안녕하세요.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계속해가지고 3D 운전교실의 하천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리도 연결시켰고요. 그리고 하상도로라고 그러죠. 하상도로. 하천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가는 도로, 하상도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요. 저 위에는 길이 밀리니까 하상도로로 가면은 신호도 안 받고 쭉 갈 수가 있죠. 자, 다리 밑도 지나고 또 다리를 지나고요. 자, 이렇게 신호도 안 받고 가고 싶은 데까지 좀 쭉 갈 수가 있는 게 하상도로입니다. 자, 오르막길을 살살 올라가 볼게요. 짜자잔 짠. 자, 하상도로는 이렇게 나올 때 옆으로 차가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잘 보고 가야 돼요. 이렇게. 차 안 오네. 이럴 때 차 안 오는 걸 확인하고 싹 나가야 됩니다. 그냥 나갔다가는 지나가는 차랑 부딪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리를 한번 건너가 볼게요. 자, 이쪽으로 쭉 가다가 왼쪽에 이거 하천이 보이죠? 하천 너머로 산 같은 것도 보이고. 자, 하천을 건너자! 다리를 건너겠습니다. 다리로 들어가서, 자, 고향 가는 느낌이네. 추석이 이제 다가오니까는 약간 고향길 가는 느낌이 듭니다. 자, 이제 우리 고향이야! <laughs> 자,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또 다리가 보이죠? 다음 다리입니다. 고향에 온 듯한 느낌으로 다시 한번 다리를 건너가 보겠습니다. 자, 건너갑시다. 좋아. 다리를 건너갈 때도 차들이 오나 안 오나 잘 보고 가야죠. 여기 차선 좀 다시 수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하상도로랑 계속 손 보면서 만들어 가야죠. 아직 뭐 작업할 것들이 많아요. 자, 요거 많은 분들이 요거 업데이트 되면 요거 하실 것 같은데, 경사로 달리기. 경사로에서 유턴하는 거 보십시오. 자자자자, 어제 한 방에 성공 못했는데 오늘.
야하! 한 방에 성공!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하천이 흐르고 있죠. 하천이 흐르고, 여기는 이제 사람들 걸어가는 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사람들 걸어가고, 다리 밑으로 지나가고, 여기 여름에는 여기 다리 밑에다가 돗자리 깔고 이제 치킨 시켜 먹으면 맛있죠. <laughs> 아, 여러분 내일부터 이제 추석 연휴인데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이제 고향에 가는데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자자자, 하상도로! 아. 네, 여러분 3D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